인천 강화군에서 계양구까지 30분대 이동이 가능한 고속도로가 뚫린다면 어떨까요? 계양 강화고속도로는 강화군 선원면 신정리에서 계양구 상야동을 연결하는 길이 약 30km 노선입니다. 계양 강화고속도로는 나들목 6곳과 분기점 3곳이 설치돼 인천과 김포 등 서북부권 50만 시민들의 교통 편의성 개선이 기대됩니다. 세부 노선을 보면 계양 분기점에서는 인천국제공항고속도로와 연결되고 고촌 분기점의 경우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와 통진분기점에서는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로 이어집니다. 특히 계양 강화고속도로는 김포와 검단을 통과해 김포와 검단 일대 교통 환경 개선이 기대됩니다. 통진에서 서울 진입까지 15분, 양촌 김포한강신도시에서 서울 초입까지 10분이면 닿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총사업비는 무려 2조 5,786억 원 규모로 전액 국비 사업으로 추진됩니다. 계양 강화고속도로 노선이 개통되면 강화에서 서울 초입인 계양까지 차량 이동시간이 기존 1시간에서 30분으로 절반가량이나 단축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가운데 709 통과 구간에는 해상 교량까지 건설됩니다. 김포와 강화군을 잇는 세 번째 다리로 강화군 신정리에서부터 강화해협을 지나는 신설대교를 거쳐 김포 월곶면 길산리까지 약 4.6km 구간에 설치될 예정입니다. 현재 강화도를 가려면 강화대교와 초지대교가 유일한데 추가 다리가 생기면 병목 현상을 줄여 교통 정체 해소가 기대됩니다. 인천 계양에서 강화를 잇는 계양 강화 고속도로 2025년 착공되면 2032년 개통될 전망입니다. 강화를 연결하는 세 번째 해상 대교 건설과 함께 2기 신도시를 지나는 고속도로 건설로 수도권 서북부 교통 개선을 기대합니다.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국토개발 그림. 지금까지 계양 강화고속도로 노선 계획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귀한 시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